기능이 앞선다면 디자인은 포기해도 될까요? 일전의 아이폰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바로 사륜안 아이폰이 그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곰전자의 정곰입니다. 오늘의 주제, 사륜안 아이폰입니다. 사실 이 콘셉트 디자인은 유출된 지 한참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서야 다루게 되었네요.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애플의 아이폰은 일체적인 사용감과 더불어서 똑 떨어지는 유선형 디자인으로 사람들을 유혹했죠. 아이폰 3GS는 그 디자인의 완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봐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기능 확장 때문에 썩 쿨하지 못한 디자인들이 아이폰에 반영되는 사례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져 왔죠. 그 처음이 바로 아이폰 플러스의 출시였습니다. 작은 아이폰, 한 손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아이폰을 선호했던 잡스의 사망 이후에 더 큰 아이폰인 플러스를 본격적으로 내어놓으면서 고객층도 확장하고 매출도 늘어났죠. 생각해보면 당연한 수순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쿨한 디자인, 유려한 디자인이라는 장점이 하나 둘 기능 때문에 무뎌지는 것이 아이폰 10의 노치까지 이어지고 심지어 사륜안 아이폰까지 출시될 판이죠. 디스플레이가 넓어지는 건 필수 불가결한 일이었습니다. 콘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디스플레이는 명백히 넓은 디스플레이였죠. 애플은 나름대로 시류에 편승해왔고 그 중에서도 나름의 철학을 담아 디자인을 변화시켜왔습니다. 노치까지는 뭐 욕하면서도 어떻게든 썼다고 쳤지만 사륜안 이거는 정말 이상해 보이거든요. 솔직히 카메라가 많은 것이 대세인가? 라고 생각해보면 꼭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망원의 필요성은 그렇다 쳐도 광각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딱히 뭐 그렇게 아쉬운 건 별로 없어. 물론 표현의 다양성이라는 측면으로 봐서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말할 수는 있겠어요. 하지만 사륜안 디자인까지 채택해 가면서 트리플 카메라를 넣어야 하냐는 부분은 정말 모르겠거든요. 저는 솔직히 광각의 이미지를 정말 좋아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화질이 떨어지는 광각은 정말 좋아하지 않습니다. 얘 같은 경우 광각 이 액션캠을 자꾸 쓰는 이유, 화질이 정말 괜찮거든요. 하지만 뭐 이걸 폰에다 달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LG의 광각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의 취향이니까 뭐 약간 뭐 걸러서 들으셔도 되고요. 광각은 있으면 좋지만 작은 센서밖에 탑재하지 못하는 폰 카메라에서 그 한계는 명백해 보입니다. 화질 문제를 개선해서 1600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를 탑재한 갤럭시 S10마저도 화질 저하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애플은 왜 트리플 카메라를 넣으려 이렇게도 기를 쓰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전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는 TOF 카메라입니다. 뭐 이걸 영어로 하면 Time of Flight라고 해서 빛이 날아가는 거리까지 측정하는, 날아오는 시간차까지 뭐 측정하는 뭐 그런 카메라라고 하는데, 이거를 뭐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을 해보면 시간차 거리 측정 카메라라는 이야기예요.
Once you've imported your photos, select your app and choose Export. You can move your photos or organize them into a deck, and you can also choose the focus of your photos after the fact if you get them where you want, and then you can export them to JPEG so that you can use in other apps. But this is the
이때까지만 해도 이 카메라는 단지 촬영한 결과물이 초점이 원하는 곳에 맞지 않을 경우에, 그리고 또한 다시 찍을 수 없을 경우에만 유용한 그런 정도의 카메라의 느낌이었어요. 뭐 딱히 이걸 또 어디다 써야 돼? 뭐 이런 느낌. 애매한 느낌이었지. 그냥 다시 찍으면 되는 거야. 뭐 굳이 의미 없어. 핀 나갔네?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들을 보완했던 그런 카메라였던 거였어요. 이제는 공간 자체를 인지하는 3D 스캔 기능까지 가능한 카메라로 변모해 왔다는 겁니다. 이딴 기능이 뭔 필요인데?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는 미래 기술인 AR 기술의 정확도를 높여주는 중요한 기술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고 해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트리플 카메라를 사륜안으로 배치하는 것은 정말 진짜로 좋아 보이진 않아 보여요. 디자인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에 애플은 아마도 카메라 렌즈의 배치가 외부로 보이지 않도록 뭐 약간 어두운 톤의 그 커버 글라스를 쓸 가능성이 높지만 애플의 카툭튀 디자인은 변하지 않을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 호감도 떨어지는 디자인이 상당히 걱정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휴대폰에 네모나게 자료화면 나가겠지만 네모나게 카메라 박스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이 되게 되게 이상하거든. 뭐 요거까지는 뭐 익숙해서 그렇다 치는데 네 칸은 좀 그래. 사실 좀 둔해 보이기도 하고 좀 이상해. 뭐 어쨌든 애플은 삼성과 화웨이의 폴더블 전쟁의 그 어떠한 콘셉트 안조차도 공개를 하지 않았어요. 특허 몇 건은 공개를 하긴 했는데 그것도 뭐 폴더블에 대한 이야기고, 그것이 손에 잡히는 실물 역시 아니기 때문에 그저 이 상황을 관망하고 있었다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CES 2019에서 침묵한 애플의 한 수가 사륜안이라는 건 너무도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가 없어요. 5G 폰도 출시 계획이 없다는데 뭘로 경쟁력을 가져가려는지 알 수가 없네요. 물론 나와봐야 판단할 수 있고 5G도 막상 나와보니 그렇게 오지지 않다고 하고 기계는 써봐야 알긴 하겠지만 10년차 앱등이인 저를 비롯한 수많은 애플 유저들의 우려의 목소리가 있음에도 이러한 디자인으로 제작을 강행하고 있는 애플의 모습은 향후 애플의 행보가 심히 걱정되는 부분이라고 보여지지 아니할 수가 없네요. 오늘의 결론, 광각도 좋고 망원도 좋고 표준도 좋은데 사륜안은 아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늘 응원해주시고 시청해주시고 찾아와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와주실 거죠?